모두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행복 시작, 불행 끝. 성공 시작, 실패 끝. 신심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미타불. 하루를 시작하는 기도문. 이것도 여러분들이 공부할 게 참 많네, 그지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쉽게 그 행복과 성공을 그 획득할 수 있는 길이니까요. 그래서 백십 쪽 하루를 시작하는 기도문 같이 읽습니다. 나는 타인에게 행복을 찾아주기 위하여 애쓰다가 나의 행복을 발견할 것입니다. 나는 생활의 모든 면에서 절제하고 신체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음식만 섭취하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일이 닥쳐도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그 누구도 미워하지 않으며 그 누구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모든 생명과 심령을 사랑할 뿐입니다. 나는 자비라는 일에 종사하며 그 안에서 충분히 즐거움을 느낍니다. 그러므로 피곤하지 않습니다. 나는 현재 가지고 있는 무한한 풍요로움을 인정하며 그것을 소중히 여깁니다. 또 풍요로움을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이름은 존경하는 사람의 이름뿐입니다. 나는 자신의 풍요로움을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타인과 나누어 가지도록 부탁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하지 않습니다. 나는 어떤 경우에도 타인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뿐 아니라 내가 만난 사람에게는 영원한 풍요로움을 얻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나에게는 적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는 헛된 욕망을 갖지 않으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사용할 수 있는 것 이외에는 원하지 않기 때문에 필요 이상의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나는 광대한 토지에 살고 있지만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내가 말하는 소유지란 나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만이 평가할 수 있는 풍요로움이라는 토지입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으며 등기도 되어 있지 않지만 내 마음속에는 분명히 존재하는 광대한 토지입니다. 나무 대원본존 지장왕 보살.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 정말 좋은 기도문이에요. 나는 타인에게 행복을 찾아주기 위하여 애쓰다가 나의 행복을 발견할 것입니다. 굉장히 그 평범한 구절이면서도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읽게 되면 이 구절이 얼마나 좋은 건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일단은 자기 자신이 행복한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죠? 중요한데 그 자기 자신이 어느 정도 행복하게 되면 이게 잘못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그 우리 한국 사회를 굉장히 가슴 아프게 하는 이런 사건들이 터지는 거예요. 그 버닝썬이라든가 또 법무부 차관 성 무슨 뭐 그 그런 의혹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자기 자신의 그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거나 또 행복과 성공을 잘못 해석한 부분에서 오는 거예요. 나는 타인에게 행복을 찾아주기 위하여 애쓰다가 나의 행복을 발견할 것이다. 처음부터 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자리이타. 여러분들이 이롭고 행복해지고 성공하게 되면 그거를 더 확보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 그걸 남들에게 나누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특히 불자로서, 여러분들이 불자로서 꼭 해야 될 일들이에요. 우리 불교계에도 그 부처님께서 경계하신 부분들을 넘어섰기 때문에 그 한나라의 불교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많은 불자들에게 상처를 주는 이유가 이런 부분들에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행복해지고 성공적인 인생에 들어섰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는 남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남들 성공하게 만드는 게 자기가 영원히 성공하고 잘 사는 길이에요. 그건 세세생생이 잘 사는 방법이에요. 중국의 어떤 할아버지가 그 육십 살에 아들을 낳은 거예요. 아들을 못 낳고 그렇게 해먹다가 육십 살에 낳은 거예요. 근데 요즘 세상이 아니고 그 오래전에. 그런데 재물은 무지무지 많아요. 그 할아버지가. 그 손자, 손자 둘 나이인데 아들을 둔 거예요.
근데 그 많은 재산이 그 아들에게 도움이 될 건지 안 될 건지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일단 알 수 있어요. 도움이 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거는 그 재물 때문에 그 죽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근데 그 중국 할아버지는 굉장히 지혜로운 분인 거예요. 그때부터 본인이 큰 부를 이루고 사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 전문적인 관상가들보다 관상을 더 잘 봐요. 그거 어떻게 하냐고 그랬더니 안 돼, 그냥 보인대요. 그러니까 그 큰 부자를 이룬 분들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풍수지리를 제일 잘 보는 분이 그 육관도사도 아니고 그런 도사님들이 아니고 그 롯데그룹 창건하신 신격호 회장님이래요. 그분은 돈 되는 데는 다 아는 거예요. 딱 보면 돈 되는 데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하의 부자가 된 거예요. 그런 것처럼 큰 부자들은 틀림없이 아주 중요하게 중요한 능력들이 있는 거예요. 그 중국 드라마 명나라를 건국한 그 명태조 주원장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 드라마를 보니까 이분은 일자무식했대요. 일자무식해갖고 절에 출가를 했는데 그 수계를 하는데 그 중국에서는 여기 그 명나라 때도 여기다가 머리에다 수계할 때 이게 그 향 연비를 했었나 봐요. 근데 아무래도 안 돼가지고 너는 중 못 된다고 나가라고 그래서 이게 중국 명나라 황제 될 뿐인데 그게 안, 인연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 분인데 누가 해치려고만 하면 해치려고 하는 게 그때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명 천자가 되는 거지 아무나 되겠어요. 그런데 큰 부를 이루거나 이런 분들은 반드시 특징이 특별한 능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 안다는 거예요. 보면. 그런데 요 중국의 어마어마한 부자도 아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봐왔던 중 그 많은 젊은이들, 이런 젊은이들 중에서 그 앞으로 크게 부자가 될 친구들, 이 친구들을 데려다가 그 사업 종잣돈을 대주는 거예요. 종, 종잣돈. 그리고 먹고 살 만큼만 남겨놔 버린 거예요. 근데 그 이분이 백 살이나 이백 살 살면 좋은데 뭐 그때가 수명이 그렇게 길은 때가 아니니까 어린 그 아들이 어린 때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당연히 조금 남아있는 재물 유지 못하죠. 뭐 서로 누가 그 뺏어 먹으려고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그 성장을 한 거예요. 그 그 할아버지의 아들이, 손자가 아니라 아들이 그 성장을 했는데 있는 재산 다 작파내고 이제 거지로 사는 거예요. 거지로. 근데 그 소문이 났는데, 소문이 났는데 그 당시 종잣돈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크게 일으켰던 그 많은 부자들이 내가 그 어르신 은혜를 입어서 이렇게 큰 부자가 됐는데 그분 자손이 어떻게 거지로 살 수가 있냐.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십실반 모아갖고 다시 그 아버지가 물려주고 전해 줄 수 있는 재산보다 훨씬 더 크게 잘 살게 만드는 거. 어차피 그 부잣집에 가서 태어난 그 자손이니까 가난한 거지 사주는 아닐 텐데, 다만 그 아버지가 지혜롭게 그 재물에 의해서 수명을 잃지 않고 하게 이렇게 참 그런 거 보면 그걸 우리가 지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지혜다. 지혜. 그 재물에서 치여서 살해당하고 많은 그 조금 아까 읽었던 밀라레빠의 십만송이라고 하는 그 글을 쓴 밀라레빠라고 하는 분은 어려서 부자였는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숙부한테 전 재산을 다 털리고 쫓겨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가 한을 품고 너는 가서 흑, 흑마술을 배워가지고 쟤들 그냥 싹 쓸어버려라 그래갖고 결혼식장에 사십 명을 다, 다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그러고서 그때부터 이제 참회를 해가면서 그 출가해서 그 위대한 도를 이룬 분이 아까 마음에 맞지 않는 환경이 그대 마음 어지럽히면 그 글을 쓰신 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중국의 그 할아버지는 지혜로워가지고 자기 재산이 자기 아들 해줄 거를 알았고 다 나눠줘갖고 투자를 해준 거겠지. 혹시 그 그런 일이 생기면 여러분도 그 따라서 해도 괜찮아요. 그거는 좋은 지혜니까요. 그래서 나는 타인에게 행복을 찾아주기 위하여 애쓰다가 나의 행복을 발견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불자로서 절에 오면서 자꾸 내가 행복해졌다, 좋아졌다 그러면 남들에게 그거를 잘 지혜롭게, 지혜롭게 그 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행복하게 되면 그게 진짜 행복해지는 건데, 제주도에 있는 우리 임세원 법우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남들을 도와주니까 이거는 똑같이 순간을 도와줬는데 굉장히 그 기쁨이 오래 가더라. 그리고 음식을 먹고 쇼핑을 하고 그런 거, 그런 것보다 차원이 다르더라. 남을 도와주는 즐거움, 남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즐거움, 그게 진정한 즐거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자꾸 실천해 보는 거예요. 먼저 실천하기 전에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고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살아야 돼요. 그거부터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이 약간의 여유가 생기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나는 생활의 모든 면에서 절제하고 신체를 유지하는데 필요한 음식만 섭취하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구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보고 오래 살으라고 하는데 왜 오래 살으라고 할까 했더니 본인들 답답한 거 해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너무 내가 솔직하게 얘기했나요? 근데 나는 모든 생활의 모든 면에서 절제하고 신체를 유지하는데 필요한 음식만 섭취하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저의 건강 비결은 바로 이 구절이에요. 이 구절. 그러니까 많이 먹고 그 이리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건강 유지할 수 있는 것만 섭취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면 건강을 지킬 수가 있어요. 대부분 못 먹어서 굶어 죽는 경우도 있지만 많이 먹어서 탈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요. 요즘 대한민국 사회는 그래요. 대한민국 사회는 불필요한 거 이것저것 먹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생활의 모든 면에서 절제하고 신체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음식만 섭취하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